오늘 온 곳은 주왕산입니다. 주왕산 국립공원에 왔어요. 차 없을 때 오려고 일찍 왔더니 꽤나 널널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주왕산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주왕산 국립공원은 애완동물은 같이 들어갈 수 없어요. 동반. 자, 주차장에서 나오면 이렇게 주왕산 쪽으로 가는 길이 나오고, 이제부터 이제 막 상점, 먹거리들이 막 나와요. 자, 여기 쓰여 있듯이 여기서부터는 이제 문화재 보호구역이에요. 어머니 장사 준비하시나 보다.
예.
<laughs> 요 견본이고 말아서 손칼국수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견본을 내놨고, 예, 예. 이거는 견본을 내놨고, 이래가지고 안을 들러놓고 물질하고. 얼마나 맛있는 집이시고, 이원 다시다 다시고, 국수를 9가지 내가 해가 맛있어.
아이고, 그러게. 예. 손 시려워가지고 어떡하세요?
그래, 손, 우리 또 손을 별로 안 시려워.
<laughs>
난로 있고.
어머니 저 둘러보고 이따 식사하러 올게요.
예, 할머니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줄게.
예.
예.
아, 이른 아침부터 추운데 이렇게 밀고 계시네요. 이따 밥 먹으러 들려야겠습니다. 저는 계속 고고고. 입장권이 3,500원인데 카드로 할 때는 무인기를 이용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무인기, 여기 어른 3,500원 슝. 자, 티켓 구입을 했습니다. 3,500원. 제가 오늘 등산 채비를 하고 오질 않았거든요. 좋은 공기 좀 살짝 쐬고 그러고 하산을 하는 방향으로 해야겠습니다.
제가 이 주왕산을 단풍철에 몇 번을 왔는데 저는 꼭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 것 같아요. 용추폭포 계곡 있는 이 이상은 잘 안 올라가게 됩니다. 저는 지금 주왕사 쪽으로 가고 있는데 요 길이 산길이에요. 자연적인 땅에 길도 만들어 놨고 없는 데는 이제 데크로 계단을 만들어 놔서 이렇게 갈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근데 산길이 이렇게 좀 근사하기도 하지만 아슬아슬하기도 합니다. 이런 지금 바위 절벽 있는 그 밑으로 길이 이렇게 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길을 따라 저는 주왕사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요런 데 조심하셔야 돼요. 길이 잘 보이지도 않고 산길이라 이 낙엽들이 이렇게 쌓여 있으니까 미끄러질 수도 있고 안 보입니다. 이런 데 그냥 칠렐레 팔렐레 하다가 딱 낙상하기 딱 좋아요. 저런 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항상 시선을 땅을 보면서 조심해서 가세요. 아, 저 멀리서 목탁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그 용추폭포하고 이 주왕암을 이렇게 산길, 이 돌산을 타고 가는 어떤 산길 쪽으로 제가 와가지고 조금 더 험했고요. 그 주왕산국립공원 입구에서 이 주왕암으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택해서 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올 수 있어요. 하드코어냐 아니면은 약간 좀 수월한 소프트한 길이냐, 요거를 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왕굴 앞에 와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물도 막 떨어지고, 여기 주왕굴에 주왕굴 산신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게 근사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 자연적으로 있을 당시에는 좀 본때가 없었나 봐요. 이게 인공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초입 부분은 돌이 아니에요. <laughs> 여기 이렇게 근사하게 이렇게 초입에 산신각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는 인공적으로 만들었고, 그 뒤쪽이 이제 진짜 돌인 거죠. 뭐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조금 더 근사하게 만들라고 이렇게 해놨나 봅니다. 아치 형태로. 자, 이제 저는 주왕암하고 주왕굴 다 둘러봤어요. 여기 이제 국립공원 쪽 등산하는 길에 폭포가 이제 몇 개가 나오는데, 제일 첫 번째 폭포가 용추 폭포가 있는 데거든요. 저는 항상 거기까지만 <laughs> 올라가는데 그 폭포까지는 그렇게 긴 거리가 아닙니다. 산을 별로 타는 걸 좋아하지 않는 저도 거기까지는 그냥 기쁜 마음으로 다녀오거든요. 그러니까 주왕암, 주왕굴, 첫 번째 폭포, 용추 폭포까지는 꼭 등산화의 등산복이 아니더라도 쉬엄쉬엄 다녀올 수 있는 코스다. 주왕산 국립공원에 오셨으면 거기까지만 가도 기본빵은 한다. <laughs> 이렇게 저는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이제 산은 다 둘러봤으니까 뭘 좀 먹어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포항에 많은 거야. 포항 많은 몰라? 뭐가 다 많은 사람 있잖아. 다 이렇게 모여 있잖아. 다 이제 다 떨어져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집단 생활하니까
동동주 소짜를 시켰어요. 동동주 소짜리. 맛을 한번 볼게요. 일반 동동주에서 사과향이 조금 더 납니다. 아무래도 사과를 좀 넣었기 때문에. 근데 맛에서는 사과 맛보다는 인삼 맛이 더 납니다. 인삼? 아, 더덕인가 봐요. 더덕, 인삼이 아니라. 확실히 좀 맑고 경쾌한 맛입니다. 그리고 끝에 이 약간 떫은 듯한 그런 끝맛이 있어요. 쓰지는 않은데. 근데 요 맛이 그 안주하고 같이 먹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아니라니까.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우리는 물이 갑자기 흐른다니까. 그러면은 이게 바다같이 이렇게 쭉 깔아놓은 게 아니고 이게
그래서 저는 도토리묵.
흘러가 본다니까.
여기에 칼국수도 시켰거든요. 칼국수하고 또 먹으면 아주 딱 맞을 것 같아요.
지금 따지면 포항에 먼저 들어갔는데 김포로 우리 쪽으로 내려왔거든. 그러니까 포항에서 배우러 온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포항에 근무했는데 이제 새로운 신령이 나왔으니까 올라가서 배워라 해가지고 포항에서 이제 사사하고 중사들이 다 올라왔지. 근데 그게 뒤집어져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도토리묵에 보면 묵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게 무채도 있고 그 옆에 이렇게 나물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토리묵만 시켜도 안주로 아주 good이에요. 무채, 나물.
응, 어디야?
네, 감사합니다. 주문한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칼국수.
면접 보러 오시면 면접 보기 전에
도토리묵만 먹는 것보단 텁텁한 칼국수가 들어가니까 궁합이 더 잘 맞습니다. 자, 가을철에 주왕산 막걸리 동동주 놓치지 말고 한번 꼭 와서 드셔보세요. Good. 자, 주왕산 들린 다음에 밥까지 다 먹었는데 또 어딜 가느냐? 요 주왕산 근처에 주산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차로 한 15분 정도 가면 위치한 곳인데, 여기도 이제 그 주왕산과 같이 오는 세트예요. 옛날에 이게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했고 뭐 사진 동호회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는 곳이거든요. 밑에 주차장에서 주산지 그 못 있는 데까지는 약 1.5km? 아, 1km? 1km 정도 돼요. 뭐 걸음마다 다르겠지만 15분 정도 라고 이제 평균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먼 거리는 아닙니다.
여기 끝에 여기가 이제 사진 포인트예요. 여기 이제 데크로 이어져서 여기 사진 찍는 스팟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도 사진 포인트 스팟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까지 가고 하산. 오늘 끝. 이 주산지 주위를 걷다 보면 저렇게 물에 빼쭉 솟아있는 앙상한 약간 기이하게 생긴 나무가 있는데, 저것 때문에 사실 주산지가 조금 유명합니다. 이른 새벽에 오면 물안개가 쫙 끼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저 나무들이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솟아있는 그런 모습, 그걸 이제 사진 찍으러들 많이 오셔서 사실 주산지가 많이 유명해졌어요.